이 불하를 말하거든요. 불하자가 점 네 개를 불, 그러니까 이제 불 위에 구들방에 집이다. 그게 이게 구들무자.
음.
어, 불을 빼면은 이제 나무가 다 타가지고 없어지듯이 구들무자라고 저는 붙이고, 운자는 이제 지신멸 운자, 경운기 할 때 갈 운자. 그래서 구들을 어, 잘 이렇게 어, 관리를 하고 연구를 한다 해가지고 무운으로 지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입니다. 살기는 양양에 살고요. 고향은 부산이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어, 설악산이 좋아가지고 그쪽으로 귀농을 했어요. 그 제가 한 사십, 사십삼 년간 그 현장에서 건축 소장을 하고, 어, 또 제가 이제 여기 제천이라면 여기 이제 그 사하라 도보 횡단한 그 최종열 씨라든지 또 그 에베레스트 그, 어, 팔십팔 년도 올라간 허영호라든지 그 화산동에 살거든요. 그래서 여기 금수산이 있을 겁니다. 금수산에 그 암벽이 있는데 암벽 등반하러 옛날에 많이 오고 그랬습니다. 저도 허영호하고 팔십팔 년도에 에베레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뒤에도 제가, 어, 네팔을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데 고산 등반을 많이 해가지고 그 귀가 터져버렸어요. 그 이제 뇌부종, 폐부종 그러잖아요. 이 잠수병도 굉장히 위험하지만은 높, 높이 올라가면 공기가 희박하고 압력이, 예, 높기 때문에 이 귀가 전부 다 막 열리고 눈이 열리고 막 라면이 이렇게 빵빵 공같이 불어나고 그럽니다. 그것이 굉장히 그 힘들거든요. 그래서 높은 고지에 많이 올라다니다 보니까 귀가 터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고 이야기하면은 대화가 되는데 뒤에서 이야기하면은 못, 못 알아들어요. 귀가 좀 어두우니까 강의 중에 뭐 질문 있으면 뭐 그때그때 말을 끊어줘도 괜찮으니까 알고 넘어가야 되니까 질문을 해주셔도 괜찮고, 에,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부탁받기로는 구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렇게, 어, 들었는데, 그 위에도 이제, 어, 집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또 뭐 건강 문제라든지 이제, 어, 구들이라든지 또 어떤 난방이 좋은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농촌에 살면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들이 뭐 전공이지만은 구들 전에 제가 어릴 때부터 어, 건축을 했기 때문에 기사 노릇도 하고 했기 때문에 건축에 더 해박해요. 서울에 옛날에 그 서울시 시에서 하던 시영 아파트, 와우 아파트가 무너졌죠. 그때 그 최, 최 시장인가? 그 물러나고 그 뒤에 이제 그 말죽거리 그 암사동인가요? 거기서 이제 단종 면회 가지고 아파트를 처음 시작했어요. 두 번째로 서울시에서. 그때 제가 이십 대인데 이제 기사 노릇 하면서 그때 이제 우리 사장이 단종 면허를 가지고 그 아파트 한 동씩 이렇게 이 차 도급을 받아가지고 할 때, 그때는 막 땅을 밀어가지고 그 차가 못 다니고 막 뿔이 되니까 아, 아나방이라고 했어요. 아나방. 그 오프로드 할 때 보면은 그 쇠 철판에 구멍이 뻥뻥 뚫혀가지고 그 진흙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그 쇠판을 아나방이라고 그러는데 일본말로 그것을 서로 많이 확보해야만 우리가 맡은 그 단종, 어, 단독 아파트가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인기가 있고 해가지고 그거 <laughs> 밤이면 훔치고 다니고 많이 그랬어요. 그 뒤에 이제 제가 군산에, 군산 근방에 그 현장이 그 전부 다 뿔꾸디기입니다. 그 옥구라든지 임피라든지 군산이라든지 이런 데가 서해안 그 갯벌이 있기 때문에 지하를 파면은 그 땅이 물러가지고, 어, 지하가 그냥 토합을 해가 터져버려요. 그래서 그 간 소장들마다 그, 어, 실패를 하고 오는데, 내가 어릴 때 이제 그 객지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우물공사라는 게 있어요. 우물을 이렇게 큰 녹강을 갖다 놓고 안에서 파내면은 그 녹강이 저절로 힘에 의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또, 또 파고 내려가면은 또 녹강을 위에 하나 올리고 해가지고 그 우물 판 그 공법으로 어, 하면 되지 않느냐 해가 이제 제가 그때 이제 군산 현장으로 내려가 가지고 그 성공을 해가지고 그게 붐이 나가지고 이제 올라오지 못하고 서울로 올라오지 못하고 이제 전라도에서 한 사십삼 년간 어, 현장 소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산 현장이라든지 뭐 많이 했지만은 그러다가 이제 그 계속 이제 산에 많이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이제 귀가 터져가지고 이제 기능을 했어요. 하고 이제 그때 하던 현장이 우리나라 백 개 기업에 이제 들어간 현장인데, 저 원주도 있습니다. 그 요진건설이라고, 주식회사 요진건설이라고 삼각지 가면은 그 칠 층 큰 그 빌딩 짓는 그 회사인데, 요님 그 요자 진나라 진짜가 요진건설이라고 그것도 내가 근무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꼭 구들 아니더라도 건축에 대해서도 해박하니까 집을 아주 짓지 않았다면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집에 대한 장단점을 알아야 되거든요.
저기 짓고 있어요.
예. 집은 안택이래 가지고 편안한 집이라, 또 옷은 그 맑은 옷이래 가지고 깨끗한 옷이고, 그 다음에 먹는 거는 그 법식이래 가지고 그 법다운, 어, 어, 지식, 이것을 이제 의식주를 가지고 빗대가 말한 것인데, 집이라는 거는 안정돼야 되고, 안정되려면은 물불 바람을 알아야 돼요. 안정되려면은 적당한 습윤이 있어야 되고, 습기가 아니라 습윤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적당한 따스함이 있어야 되고, 또 맑은 공기가 유통돼야 되고, 이런 집이면서 차가 지나간다든지 할 때 집이 울리면 안 되죠. 이런 목 투파이프나 그 투웨이로 진 그 목 구조는 이쪽 문을 하나 열면은 저쪽 문이 흔들리고 그냥 시끄러워요, 이것이. 그리고 집이 안정이 되지 않고. 예. 그리고 이제, 어, 좀 더 낮게 짓잖아요. 보통 통기초로 해가지고 한 사십 센티미터 그냥 한꺼번에 치가지고 위에 이제 피스 박아가지고 목 구조는 그거는 미국 환경에 맞는 것이지 우리나라 환경에 맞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방습은 되는데 뭐 아파트 난방하고 다름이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습윤이 없기 때문에 이 순환기 계통, 호흡기 계통이 아주 안 좋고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뭐 지금은 서로가 이렇게 그 통해야 되는데 모르잖아요. 초면이니까 뭐를 원하는지.
아니, 저기 구들장 놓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것을 어, 좀 많이 미리 이야기를 해주셔야 제가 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의사가 환자도 치맥을 잘 해야 어, <laughs> 치료하는데 지금 뭐를 원하는지 내 혼자 현거 가지고 내 아는 것만 하고 갈 것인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니요, 저희 저희 구들 놓는 거를 예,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여기 직접 여기다가 해보셔도 되고요.
예.
여기 구들을 이렇게 놓고 싶어요.
그러니까 구, 그게 이제 구들도 그게 오늘 그 제가 어, 주 강의는 구들이죠.
음. 음. 예.
어, 그러면 구들, 구들만 하겠습니다.
아니, 구들하고 톡을 해주시면 조금만 톡은 조금 다음에 제가 또 배우러 갈 거니까요.
아, 톡을, 예, 톡을. 예.
<laughs> 톡은 톡을
구들은, 구들은 사람들이 그, 어, 건축, 어, 설계 사무소에서도 구들 설계를 좀 의뢰를 하면 안 해줍니다. 하자가 많이 생기니까. 건축, 우리나라 건축 설계 사무소에서 구들 설계하는 사람이 없어요. 또 안 하고. 그리고 집장사들도 많이 짓잖아요. 구들방 해가지고 막 그 사람들은 그냥 구들장만 깔아가지고 구들방이고 팔, 판매하면 그만이에요. 다시 입주자가 뭐 불이 안 들어가고 방이 안 뜨시면 다시 놓거든요. 그래 우리 집에 많이 옵니다. 건축업자는 선전만 해가지고 집만 팔리면 그만이거든요. 그게 옳은 구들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구들을 배우기 전에 이제 불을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불을 이용한 것이 난방인데, 크게 보면 이제 난로라든지, 난로에도 이제 그 벽난로가 있고, 또 벽난로도 노출 난방이 있고 매립 난방이 그 벽난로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요새 말하는 스, 어, Rocket Stove로 해가지고 이제 상승 압력을 해가지고 좀 미는 그런 그 난로도 있고 있는데, 난로는 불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난로는. 구들은 옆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달라요. 또 난로는 이 안에가 건조합니다. 습기가 없어요. 습기가 없기 때문에 그 습기의 눌림을 받지 않기 때문에 바로 빨리 나가기 때문에 여기 연도에다가 댐프라는 거, 불, 연기 조절기를 답니다. 억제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공기구를 그, 음, 조절해가지고 난방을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구들이라는 것은 수직으로 올라가는 불이 아니라 수평으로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고래 속에는 냉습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냉습이 고래 구들 속에 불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바닥 밑에. 그거는 전부 습기로 보면 됩니다. 습기는 무겁고 압력이 차가지고 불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지요. 그러면 아궁에서 불이 타면서 오르는 그 힘으로 밀어야 되는데 못 밀면은 아궁에 다 녹아가지고 입이 시커멓게 타버리고 안 뜨시죠.
차가운
그래서 옛날 구들방은 전부 다 아궁이 아랫목만 따뜻하지 중간상에 안 따실 거예요. 근데 요새 집 짓는 그 젊은 세대는 다 그 자연 친화적이 돼가지고 낮게 짓잖아요. 한 사십 센티미터 통기조 지가지고 좀 올리면 한 오십, 많이 높아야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인데, 거기에다가 이제 구들이 좋네 하니까는 이제 구들방을 해보니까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그러면 굴뚝을 높인다. 굴뚝을 높이면은 불이 잘 들어간다. 그 전부 거짓말이에요. 굴뚝 밑에 도달한 기류가 따뜻할 경우에는 잘 빠져나가지만은 차디 차다면은 더 안 나가는 겁니다.
아, 그쵸.
위로.
높으니까. 네.
그러니까 처음 들어가지 않는 아궁이 불은 <laughs> 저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처음 이제 아궁이에다 이제 불을 이어보면은 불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정상으로 들어가다가 나중에 나옵니다, 다시. 왜 나오느냐면은 뜨신 물하고 찬물하고 공간에도 같이 부으면은 처먼지는 뜨신 물 이쪽에 찬물 이쪽에 양분이 됩니다. 양분이 되다가 시간이 조금 경과하면 뜨신 물은 위로 가고 찬물은 밑으로 박힙니다. 그죠?
처음에 불을 떼면 불이 들어오면은 안에 고래 속에 있는 냉기 습기하고 이렇게 밀기 때문에 일 대일로 양분으로 된다면 뜨신 불, 냉, 냉습. 그러다가 계속 불을 떼면은 자 뜨신 것은 구들장 밑에 올라가고 찬 것은 밑으로 이렇게 깔립니다. 이렇게. 그럴 때 이 냉습을 빨리 없애주면은 뜨신 것이 빨리 점령을 해가지고 방이 뜨시죠. 근데 그러지 않으면은 불이 막고 있으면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동양 그 운기설에 보면은 습은, 습기는 습은 한을 거쳐야, 이게 찰 한자입니다. 한을 거쳐야, 거쳐야 조를 이룬다. 건조. 습기라는 것은 어, 찬 것이 들어가면은 건조해지는 거예요. 대관령을 넘는데 어디 비가 와가지고 막 안에 앞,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성에가 확 꼈어요. 에어컨을 틀면은 금방 없어지잖아요.
찬 거.
또 히말라야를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가는데 금년에는 집, 돌집 짓는다고 못 갔는데 네팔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맨 등산하는 것만 보여주니까는 춥다 그러는데 안 춥습니다. 네팔은. 아열대고. 네팔 수도의 카트만두에 눈이 육십 년 만에 한번 왔는데 몇 년 전에 삼십 분 만에 녹아버렸단 말입니다. 육십 년 만에 눈이 내렸어요. 눈은 볼 수 있는, 네팔 사람들 눈은 볼 수 있는데 가지를 못해요. 왜 그러면 가려면 장비가 있어야 되니까. 또 가난하기 때문에 원정을 꾸릴 수 없잖아요. 근데 뒷산은 눈이 아주 안 녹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눈을 만지기 위해서 시민들이 모여가 두 명이 죽었단 말입니다. 사람이 밀려가지고. 그 정도로 나라가 네팔이에요. 우리가 네팔이라니까 막 춥다 뭐 그냥 덮어지고 얼음 부리기 뭐 맨 등반하는 것만 보여주기 때문에 춥다는데 영상 육 도에 얼어 죽는단 말이에요. 나라가 네팔이. 영상 육 도에 얼어 죽는 나라가 네팔이에요. 안 추워요. 아열대가. 근데 습기가 많잖아요. 그 네팔에 아열대니까. 근데 그 습기가 히말라야의 설산을 넘으면은 다 건조돼 버리거든요. 티베트라든지 뭐 안나푸르나 뒤에 그 마낭이라든지 로롱나 그 전부 다 건조합니다. 그게 뭐냐면 습기는 찬 것을 거치면은 조를 이룬다. 건조해진다. 그래서 토굴 속에 습기가 많잖아요. 토굴 속에. 토굴 속에 습기가, 습기는 무진장 생기는 겁니다. 자연적인 습기가. 어, 언제 끝날지도 모르잖아요. 이 지구의 그 땅속의 습기라는 것이. 근데 찬물을, 지하수 찬물을 돌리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습기를 잡아 나오거든요. 옛날 석굴암에도 그 찬물이 돌았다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그 불상에 이끼가 안 끼는데 뭐 일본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 메아져 가지고 지금 이끼 낀다 그러는데, 그것이 이 선조들의 그 지혜가 습은 하늘 거쳐야 조를 이룬다. 그래서 아, 겨울이 오면 춥잖아요. 이제 건조해지는 겁니다. 여름과 가을은 습해요. 비가 많이 오고 습한데 겨울이 점점 점점 찬 것이 오면은 건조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봄 되면 아주 건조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구들을 배워, 배워야 되니까 구들은 고래 속에 따뜻함이 들어가면은 반대가 되는 거죠. 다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굴뚝 속에 비가 들어가면 사람들이 난리 납니다. 그 뭐 더 좋습니다. 찬 것이 들어가면은 습기를 없애주니까 더 좋단 말입니다. 아궁이에 물이 나면은 더 좋습니다. 아궁이에. 아궁이에 물이 장작에 닿으면은 불이 꺼지지만은 불 밑에 물이 있으면은 불이 더 잘, 불 위에 물이 있으면은 불이, 물이 불을 죽이니까, 연기와 물이 불을 죽이니까 죽지만은 불 밑에 물이 있으면 더 좋죠. 이 산소니까. 그런 그 원리적인 것을 많이 알아야지. 여기서 이제 구두를 뭐 한두 가지 기법만 부분적으로만 배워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전체가 우리 인간도 그러잖아요. 이 입이 아궁이고 항문이 굴뚝이단 말입니다. 사람은 동물이라, 살아있는 동물이라 물을 마시잖아요. 그럼 물은 밑으로 내리는 성질이기 때문에 입구가 위에 있어야 돼요. 마지막에 배설하는 물이 내려가니까 굴뚝 항문이 밑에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구들이라는 거는 불을 먹잖아요. 아궁이가 밑에 있어야 돼요. 항문인 굴뚝은 위에 있어야 돼요. 이게 반대단 말입니다. 이게 원리예요. 자, 불을 펴는데도 아랫목이 늦게 뜨셔야 되잖아요. 늦게 뜨시고 위에까지 뜨시면 다 뜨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불을 펴는 방법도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은 우산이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우산 비가, 비가 위에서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물이 퍼지게 그래야지. 우산이 이렇게 생겼다면은
음.
비가 <laughs> 집중적으로 더 오잖아요. 이렇게 퍼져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물하고 불은 반대인데 <clears throat> 불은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 불을 이렇게 펴려면 우산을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놓는 거지 불이 이렇게 퍼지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야 되는데 요즘 불, 구들 놓는 사람들은 수평으로 놓잖아요. <clears throat> 전부 다 낮게 방을 조성하니까는 구들장을 팡팡하게 수평으로 놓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불이 방 옆으로는 잘 안 가니까는 고래 구멍이라고 불구멍을 크게 만들고 중간에는 많이 간다고 좁혀놓고, 이것이 틀린 이야기다, 그죠?
그게 그렇게
불은 옆으로 가려면은 구들장을 점점 점점 높이 놔줘야 된다, 그죠? 불의 성질은 오르는 것이라, 오른 것을 유도하려면은 오게 하려면은 가로층을 터줘야 되는 거지. 물은 안 그렇잖아요. 고래, 물은 뚝으로 넓히면 많이 가고 좁히면 작게 돼가는 겁니다. 근데 불은 오르는 성질이라 터줘야 됩니다. 이런 것이 이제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고래 속에 이 불을 여면은 불이 구들장 밑에 이렇게 박힙니다. 불이 이렇게 박혀요. 박히면 밑에는 냉습이거든요. 냉습은 운목으로 개자리로 가야지 이제 그 <clears throat> 구들을 이제 이 한.